삼십일 번부터 봅시다. 어, 삼십일 번에 이제 주제 찾아라. 단순한 제품을 가진 기업이 비교 우위를 갖는다. 상대 우위를 갖는다. 이거죠. 누구보다? 복잡한 기능을 가진 기업보다. 단순한 기능을 가진 기업이 어, 복잡한 기능을 가진 제품의 기업보다 비교 우위 가진다. 이거 있고, 서술형 각자 하고, 삼 번 이 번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한 군데 찾아라. 이 번 문장 가봅시다. Until recently, 최근까지 bicycles, 자전거들은 had to have, 가져야만 했다. Many gears, 많은 기어들을. 종종 십오 단 또는 이십 단까지. For them 괄호 묶고 의미상 주어. 그들이. 그럼 여기서 for them에서 them은 bicycles지. 자전거들이 to consider, 간주되기 위해서 high-end, 최고급으로. 야, 그러면은 자전거와 간주화의 관계를 생각해봐라. 자전거가 최고급으로 간주화하는 거야? 아니면은 간주되기 위해서야? 되기 위해서잖아. 그러니까 consider 틀렸지. 수동에 be considered로 바꿔줘야 되겠지. To be considered로 바꿔준다. 다음 사 번 연결사를 찾아라. 그럼 연결사 앞뒤 문장 보자. 앞뒤. 앞에는 뭐가 나왔어요? 최근까지 기아 많은 게 최고급으로 간주되었다. 삼 번 뒤에 봐봐. Fixed gear bikes, 고정 기어 자전거가 with minimal features, 최소한의 기능만을 가진 고정 기어식 자전거가 have become more popular, 인기 있어졌다. 그러면 앞에는 기어 많은 게 최고급이었다. 그러나 지금 기어 없는 고정 기어 자전거가 인기다. 그러니까 반대니까 but 들어가면 되겠지. 그다음 very냐 much냐, 이거는 당연히 뒤에 higher 비교급이니까 much가 들어가겠죠. 어, 넘어가고. 삼십이 번의 주제 뭐냐? 삼십이 번의 주제. 이거 일 번 동그라미 문장이 잘 나와 있죠.
언어는 언어는 경제적인 이유들 때문에 발전하게 되었다. 나왔잖아. 인간은 언어를 발전시켰다. For economic reasons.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은 언어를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발전시켰다니까 언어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발전하게 되었다. 이거지. 다음 이 번 문제는 일 번 동그라미 문장에서 어법상 틀린 군데 찾아라. 여기 봅시다. Many evolutionary biologists. 많은 진화생물학자는 argue 동사 주장합니다. 그럼 잘 봐라. argue라는 동사 뒤에 동사 뒤에 동사 뒤에 what이 나왔다. 그럼 내가 아까 동사 뒤에 what은 불완전하다 했지. 그러면 동사 뒤에 what은 불완전하고 동사 뒤에 that은 완전하다. 근데 뒷문장 뭐가 나왔냐? 인간은 주어, develop 발전시켰다 동사, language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와 있으니까 이때는 완전하기 때문에 what이 아니라 that을 넣어야 되겠지. 영작 각자 하시고요. 그 다음 사 번 문제는 그 팔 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라. 자, 언어는 팔 번 문장 봐봐. language, 언어는 allows 하게 해준다. us 우리에게 to be 어떻게? 자, 앞에 뭐라고 나왔어요? 합의된 조항에 따라서 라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몇 월, 며칠, 몇 시에, 얼마의 가격에, 얼마의 양을 다 계약에 합의된 조건을 따라하는 거니까 언어는 우리한테 어떻게 해주는 거야? 구체적이 되게 해준다는 거지. 구체적이 되게. 그래서 우리 구체적인이라는 S로 시작하는 specific. 어, 구체적이 되도록 해준다. specific 들어가면 되겠죠. 음. 언어가 있어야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몇 월 며칠 몇 시에 얼마의 돈으로 무엇을 어떻게 거래하는지 다 쓸 수 있잖아. 그 다음 마지막 팔 번에 틀린 거 찾아라. <clears throat> Language allows us to be specific까지는 잘 쓰였죠. And this is 그리고 이것은 야, 그럼 여기에서 또 this is, this is, is가 동사인데 is가 동사인데 그 뒤에 what이 맞으려면 불완전해야 되고 is 뒤에 that이 맞으려면 완전해야 돼. 근데 is 뒤에 어떻게 나왔어? is 뒤에 conversation 주어, place의 V, key role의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잖아. 그럼 이거 완전하니까 what이 틀렸죠. 뭐로 바꾼다? 접속사 that으로 바꾼다. 이게 바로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다. 언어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다. 자, 넘기고 삼십삼 번으로 와서 삼십삼 번의 주제 이거 뭐였지?
그 시행착오를 통해서, 어? 실수를 통해서, mistake 있잖아. 실수를 통해서 어, 발달하게 된 인간의 두뇌라고 적어야 되겠지. 인간의 두뇌는 뭘 통해서 발전하게 되었다? 시행착오를 통해서 발달하게 되었다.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라 나왔어? 우리 인간의 두뇌는 결국 옛날부터 이어져온 시행착오의 역사다라고 나왔잖아. 어? 옛날에 했던 건 실패하니까 그걸 통해서 배우고, 옛날에 실패해서 그걸 통해 배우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인간의 두뇌 발전하게 되었다고. 자, 다음 이 번 문제는 일 번 동그라미 문장에서 틀린 거 찾아라. 보자. One big difference 주어. 한 가지 큰 차이점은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science and stage magic, 과학과 무대의 마술 사이에 한 가지 큰 차이점은 are에다가 동사. 야, 근데 주어가 difference, difference 단수 주어였는데 동사가 are가 나오면 안 되잖아. difference 단수니까 is로 바꿔준다. 동사 are가 아니라 뭐로? is로. 다음 삼 번 문제는 이 번 동그라미에서 아, 틀린 거 찾아라. 여러분들 이런 그 show off 이런 동사를 우리가 무슨 동사라고 하더라 했지? show off 이런 동사를 여기 이제 타동사고 off 요게 이제 부사란 말이야. 그래서 타동사와 부사가 합쳐진 요 동사를 우리가 이어 동사라고 부르는데 이어 동사가 나왔을 때 이 대명사 목적어는 대명사 목적어는 반드시 어디에 들어가야 된다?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 이 뒤에 들어가면 틀린다. 대명사 목적어가 어, 뒤에 들어가면 틀린다. 근데 지금 show off them이라고 나왔잖아요. them의 위치가 뒤에 들어갔기 때문에 틀렸고 음, 어디에? them 사이에 들어간다. show them off. 이때 them이 말하는 게 뭔데? them이 말하는 게 them이 뭐야? mistakes지. 실수를 보여준다는 거지. 만약에 이게 mistake로 나오면은 show off mistake 맞아? them만 사이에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다음 사 번의 연결사. 이거 연결사는 그냥 외우세요. 이거는 by the way 넣는다. by the way. 그리고 by the way가 언제 쓰는 거냐면은 by the way는 화제를 전환할 때 쓰는 거야. by the way가 무슨 뜻이냐면은 그건 그렇고 한편으로는 이 뜻이거든. 만약에 이런 거 있어. 야, 날씨 진짜 비 많이 온다. 아, 날씨 진짜 비 많이 온다. 야, 그건 그렇고 너 숙제했어? 이럴 때 있지. 그러니까 by the way를 언제 쓰냐? 앞에 봐봐. 앞에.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너는 모든 다른 사람의 이득, 모든 다른 사람들의 경험이라는 이득을 얻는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your own idiosyncratic path, 너 자신만의 특유한 방향, 즉 노하우도 얻는다. 뭘 통해서? 실수를 통해서. 그건 그렇고 이게 이유다. 이게 나온 거지. By the way. 네, 이걸 외워야 돼. 자, 다음 Very냐 much냐 골라라. Very냐 much냐 골라라. 어, 당연히 그 뒤에 smarter, smarter, 비교급이니까 much 들어야 되고. 그다음 어법상 틀린 거 찾아라. 자, 아까 전에도 똑같이 했던 건데 reason이라는 선행사 있죠. reason 밑줄 쳐봐. reason, reason. 이 선행사 다음에 which가 나오려면은 어? 뒤에가 불완전해야 된다 했지. which 명사 꾸며주니까. 근데 얘는 이유니까 이유니까 관계 부사 why가 나올 수도 있어. 관계 부사 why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럼 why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뒤에가 완전해야 된다는 거야. Which가 맞으려면 뒤에 주어 동사 있는데 목적어 없거나 주어 없거나 이래야 돼. 근데 지금 reason 뒤에 뭐 나나 보자. We humans 주어 are 동사 smarter에다 보어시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보어도 있으니까 이게 뭐야? 완전하지. Which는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지. 완전하니까 why가 들어간다. why. 그리고 이때 why는 뭐도 가능하다? 야, why는 이때 생략도 가능하다. 생략도. 그리고 why를 뭐로 바꿀 수 있다 했어? 내가 아까 두 개 알려줬지? Why랑 바꿀 수 있는 거. That으로 바꿔 써도 되고 또 for which로 바꿔 써도 된다 했었지. 그러니까 이 which 대신에 만약 for which였으면 맞는 거지. 어. 다음 마지막 칠 번 문제. 어법상 틀린 거 한 군데 찾아라. 칠 번. 봐봐. 어. That 또는 for which. 어? 어. 자, 맨 마지막 문장 봐봐. It is not that. 이거는 너네가 구문을 좀 외워야 되거든. It is not that. 이거 뭐냐면은 봐봐. It is not that 나왔잖아. Not that, not that, not A, but B 구문이야. Not A, but B 구문. 그럼 얘가 무슨 뜻이라고 했지? Not A, but B가 나오면은 A가 아니라 A가 아니라 뭐다? B다. 여기 지금 not that but that이 나온 거야. A가 아니라 but that that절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 문장에서 지금 not에다가 세모 쳐봐. Not에다가 세모 쳐봐. It is not that, not에 세모 쳐봐. 그 밑에 줄에 and that 보이지? And that. And가 아니라 여기 뭐 나와 있는 거? And that이 아니라 but that이 나와야지. But that이 나와야지. 됐습니까? 음. 우리의 두뇌가 더 크거나 더 강력한 거 아니고 심지어 우리가 과거의 실수로부터 반영하는 능력을 가진 거 아니고 우리는 뭐 한 거다? Share the benefits. 이득을 공유한 거다. 이득 공유. 내가 실수로부터 배운 거 나한테 알려주고 너도 그걸 다른 사람한테 실수로부터 배운 거 알려주고 공유한 거라는 거지. 오케이? 어. 자, 다음 삼십사 번.
오늘 삼십사 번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빨리 보자. 삼십사 번의 주제. 주제는 어? 첫 번째 줄에 잘 나와 있다. 일 번 동그라미. 뭐라고 나왔어요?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는 것과 아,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는 것이 더 장기 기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는 것이 장기 기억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전에 나왔잖아. 만약 우리가 그거를 스스로 발견한다면 더 오래 더 잘 기억할 수 있다. 이거 나왔잖아. 이제 남한테 들으면은 금방 까먹는데 스스로 발견을 하고 스스로 공부를 하면 스스로 찾으면 더 오래 기억, 더 잘 기억한다. 다음 이 번에 일 번 문장에 어법상 틀린 거 찾아라. 야, 뭐가 틀렸냐? 지난 이십 년간의 연구는 이 학습에 관한 과학에 관한 연구는 have shown 보여줬습니다. 주어가 decades야. 맨 앞에 decades의 주어 표시해. decades 주어야. decades. 리서치가 주어가 아니야. 그러니까 복수 have shown 맞는 거야. 보여줬습니다. 결론적으로 that절을 that절을 보여줬대. We remember things better and longer. 우리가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한다고. If we discover them, 우리가 만약 그들을 발견한다면 ourselves, 우리 스스로 rather than 뭐 하기보단 telling them 말하기보다 말하기보다 아니지. 듣기보다, 듣기보다. 그러니까 telling이 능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기보다가 아니라 우리가 듣기보다 발견한다면이잖아. 그러니까 수동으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telling 지우고 수동 being pp, being told로 바꿔줘야 되는 거겠지. being pp, being told. being told them이다. 알겠냐? being told them. 그거를 우리가 듣기보다는 스스로 발견하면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한다 이거잖아. 다음 practice에 알맞은 형태를 골라라. 앞에 method에 밑줄 쳐봐. Method가 의미상 주어야. 그럼 방법이 어? 방법이 방식이 방법이 방식이 행하는 거야? 아니면은 교수에 의해 행해진 방법이야? 행해진 방법이지. 행해진 거니까 능동 수동. 수동. 그래서 피피, practiced로 바꿔줘야 된다. practiced가 method를 꾸며주는 거야. 물리학 교수 에릭 마저에 의해서 practiced, 행해진 teaching method, 교수법이다. 다음 연결사. 앞문장, 뒷문장 관계 잘 따져봐. 자, 자 앞에 봐봐. He doesn't lecture. 그는 강의하지 않았대. 뒤에 봐봐. He asked students. 그는 학생들에게 물어봤대. 그럼 이게 뭐야? 앞에는 그는 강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냥 물어봤습니다. 그 대신 물어봤다. Instead 또는 rather가 들어가야 되겠지. 그 모의고사 본문에는 instead가 나왔습니다. 강의를 한 게 아니라 오히려 그 대신에 그냥 질문을 했다. Instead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 어법상 틀린 데를 하나 찾으래. 사 번에서 찾아보자.
그는 ask student, 학생들이 물어봤다. difficult questions, 어려운 질문들을. based부터 가로친다. reading까지 가로먹고 콤마 콤마 가로치는 거야. 뭐를 기반으로 해서? their homework reading, 그들의 숙제 읽은 것을 기반으로 해서 어려운 질문들을 했대. That require 써놨는데 that에 밑줄. 자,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that의 선행사는 누굴까? that의 선행사는 based부터 reading까지는 손가락으로 가려. 그럼 없는 거나 마찬가지지. 그럼 선행사는 앞에 있는 difficult questions야. difficult questions가 선행사야. difficult question 꾸며주는 거야. questions 복수명사지. 질문들. 그럼 동사도 뭐 나와야 돼? 복수 동사 나와야 되겠지. requires가 아니라 requires가 아니라 복수 동사 require로 바꿔야 되겠지. 그 어려운 질문들은 require 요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require의 오형식 오형식 오브이 써봐. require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올 텐데 이 require 동사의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 나와야 되냐, ing 나와야 되냐, to부정사 나와야 되냐? 요구 동사는 다 to야. 요구 동사. 요구 동사는 다 to야. 그러니까 pull을 뭐로 바꿔? To pull로 바꾼다. Pull together 무슨 뜻인데? Pull together. 합치다지. 합치도록 요구했다는 거. 그 어려운 질문들은 학생들에게 합칠 걸 요구할 때 뭘 합칠 걸? source of information. 정보의 원천들을 뭐 하기 위해서? To solve problem. 문제 풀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break에 알맞은 형태를 찾아라. 그 break 앞에 보면 ask 동사 표시하세요. ask 동사는 오형식 요청 요구 동사잖아. 내가 아까 전에 require처럼 요구 동사 나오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구 나온다 했냐? 그렇지. to부정사 나온다 했지. To break 나와야 되고. Break off는 찢어지다, 쪼개다는 뜻이지. 작은 집단으로 쪼개도록 요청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 십 번, 구십, 십일 번에 오 번 문장에서 틀린 거 찾아라. 찾으러 갑시다. 마저 교수는 doesn't give them the answer. 그들에게 대답을, 그러니까 정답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asks 요청했습니다. 학생들에게 to break off 쪼개지라고 into small groups 작은 집단으로. 그리고 discuss에다 보어 씨 이 번 토론해보라고 요청했습니다. 여기서 discuss 동사는 토론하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러니까 discuss라는 동사 뒤에는 그냥 목적어가 나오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목적어에 대해 토론하다라는 뜻이야. 절대로 전치사 about이 필요 없어요. 얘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그냥 바로 목적어가 나오는 거야. About 지워버린다. Discuss about은 틀렸습니다. 왜냐? Discuss는 타동사니까 전치사 필요 없거든. 그래서 discuss 다음에 about 지워버리면 돼요. 자, 연결사 찾아라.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어? 거의 모든 사람들은 정답을 맞췄다 나왔지. 그럼 이건 결론 내릴 때 쓰는 거잖아. 그래서 마침내 결국에 finally, eventually, in the end. 결국 마침내 결국에. 모의고사 본문에서는 eventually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finally나 in the end로 바꿔써도 되겠지. 자, 마지막으로 육 번 문장에서 틀린 거 하나 찾아라. 누구야? 김가연. 누가 틀렸어? 자, 우리 near를 봅시다. near. near는 전치사. 어디 어디 근처에 란 뜻이에요. 혹은 부사로 쓰여도 어디 어디 근처에 란 뜻입니다. 뭐 근처에, 뭐 주변에, 가까이에 이런 뜻인데 지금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맞췄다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nearly라는 어, 정도부사를 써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맞췄다. nearly가 답입니다. nearly. near는 장소가 가까운이라는 뜻인데 near everyone 말이 안 된다. 모든 사람 근처에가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들은 정답을 맞췄다. 이게 들어야 될 거야. 자, 이렇게 우리 오늘 어, 삼십사 번까지 해봤는데 지난 아 뭐야 다음 시간에는 모의고사 사십일, 사십이 장문 플러스 이십육 번 플러스 못했던 것들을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뭐 질문할 거 다 별표 쳐놓고 나중에 설명하게. 응. 가연이.